여기 담배를 맛있게 피는 회장이 있습니다.
역시 김이사는 믿을만해요. 꼭 성사시키도록 해봐요.
그리고 이 여자는 사장.
부르셨습니까, 사장님?
Good morning. 좋은 아침이죠?
<laughs>
미령상사 김이사와는 어떤 관계죠?
제가 대학 다닐 때 라이벌이었던 친구죠.
나와 미령상사는 적대 관계예요. 우리 회사가 살기 위해선 그쪽으로 들어오는 바이어는 뺏어와야 해요. 날 위해 친구를 배신할 수 있겠습니까?
어차피 이 사이는 약자가 강자한테 먹히는 경쟁사이 아닙니까?
고마워요.
그리고 회장은 몸이 아픈 모양이네요.
회장님, 이러지 마세요.
이 간호사 손만 닿으면은 <laughs> 이렇게 된다니까.
아이, 참.
오 부장님, 바이어와 지방공장 시찰 좀 다녀오세요. 미령에서 냄새를 맡으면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.
도대체 당신들은 뭐하는 사람들이야? 일본 바이어가 언제 입국했어?
아, 회장님이 급하게 찾으세요.
야, 너 장이사! 대책을 세워요.
어제 입국을 했는데 금방 이별을 안 합니다.
다음 달에도 또 다른 구매권이 또 있습니다.
어? 현주야, 경미야. 사실 한국에 온 지는 육 개월쯤 돼. 맨 먼저 널 만나고 싶었지만 혁준 씨와 너 사이를 갈라놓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.
난 지금 아주 행복해. 가끔이나마 날 찾아주는 혁준 씨.
너의 도움이 필요해.
그앤 이미 잊었어.
이 바이어가 사장님을 만나 뵙고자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?
내가 지금 그리로 갈게요. 오 부장은 그만 퇴근하세요.
그래, 충실하자. 이 잘생긴 나한테는 눈길 한번 안 주고. 아유, 돈이 좋긴 좋구나. 저 일본 바이어는 일은 안 하고 엉뚱한 데만 신경 쓰고 있으니 조금 있으면은 사장님이 오실 겁니다.
난 꼭 성공해야 돼. 돌아가신 부모님을 잊어서는 안 돼. 당신은 정말 훌륭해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경미상사가 연 백만 불어치 계약을 맺었답니다. 한진그룹이 부도를 맞고 나서 폐업을 했다가
한진그룹.
사실 이번 일에 오 부장님이 수고를 많이 했는데 뭐 소원 있으면 한번 말해봐요.
사장님같이 아름다운 분을 한번 안아보는 게 소원입니다.
그럼 오늘 밤에 오피스텔로 와요.
역시 김이사는 뭐가 달라도 달라요. <laughs> 아니, 이런 인재가 숨어 있었다니.
감사합니다.
김이사는 바이어 상대할 수 있는 요령을 가르치도록 해요.
이렇게 아름다운 분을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.
김 이사님, 마담 언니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수미 씨 내일부터 출근하라는 회장님의 명령이 계셨습니다. 네, 입사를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수미양이 우리 회사를 위해 할 일이 아주 많아요. 내가 왜 수미양같이 아름다운 아가씨를 중요한 비즈니스에 참여시킨 줄 알아요?
육체적 접촉 때문이겠죠?
그럼 우리도 육체적 접촉을 한번 시도해볼까?
이후 수미는 바이어를 상대하죠.
그 수미양 통장으로 돈 좀 넉넉히 넣어줘요.
내일 막아야 할 어음이 오억인데 더 이상 자금을 끌어들일 데가 없습니다.
그 방배동 손 여사한테 전화 좀 넣게.
나 총각 딱지 띄었다.
야, 나이 서른에 총각딱지 뛰게 자랑이냐?
아마 넌 평생 가도 그런 여자 못 만날 거다. 우리 회사 사장.
그럼 유부녀나 과부겠네?
그런 여자라면은 너한테 찾아오지도 않았다. 아, 죽이더라.
중이 고기 맛을 알면 빈대도 잡아먹는다더니 <laughs> 완전히 뿅 같구만.
아니, 아니야. 경미를 위해서 내가 떠나야 돼.
경미가 돌아왔어. 알면서 왜 말 안 했지?
경미가 외국으로 떠날 때 난 속으로 쾌재를 불렀어요. 내가 원하는 대로 당신과 가까이 있게 됐어요. 당신의 마음속에 경미의 자리가 너무 크다는 걸 난 알았어요.
오늘 일본에서 나카무라가 미령상사와 재계약을 위해 들어왔습니다. 하지만 진짜 계약은 우리 회사와 하게 될 거예요.
미령 상사가 자금 사정이 악화되고 있어서 너한테 전화를 했어.
그쪽 필요한 만큼 자금을 대주세요. 돌아가. 너에게 더 이상 상처 주고 싶지 않아.
이젠 어떤 일이 있어도 널 보내지 않아.
사실은 네가 너무 보고 싶었어. 한국에 처음 발을 딛는 순간 너의 아파트로 찾아갔었어. 오래전 혁준 씨가 내게 준 열쇠를 늘 간직했었어.
그건 널 잊기 위해서. 이제부터 우리의 관계는 더 이상 과거가 될 수 없어. 이 자식아, 내가 여자 없어 네 여자를 가르쳐냐 임마!
혁준 씨 아직도 사랑하니?
대답해야 하니? 미국으로 떠났으면 평생 거기서 살지.
회장님, 자금줄이 풀렸습니다.
자네는 나카무라 상권이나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게.
순이야, 미령상사 알지?
응.
어, 거기 계시는 장의사 아니?
잘 모르겠는데?
그럼 됐어. 절대로 룸에 들어가서 음, 미령상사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.
아, 좋다. 응?
안주. 아. 언니, 조그마한 선물 하나 보냈어.
<laughs> 그래, 고맙게 받겠다.
경미 씨가 보낸 선물입니다.
어머머머,
음, 어. 이 시간부터는 오 부장님은 오동팔 씨고 저는 사장이 아닌 하경미예요.
아.
지금 경민 오동팔 부장과 속초에 있어. 혁준 씨 회사 미령상산 내일 부도가 나게 돼 있고, 경미가 왜 한국에 돌아왔는지 알긴 알아? 손여사와 손잡고 미령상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너의 주위를 맴돈 것뿐이야.
혁준 씨가 도와주면 아버지는 일어설 수 있어.
미안하다.
넌 사태가 이 지경이 되도록 어디서 뭘 하고 있었어, 임마?
손 여사와 경미 상사의 악랄한 계략에 빠진 것 같습니다.
경미 상사가 뭐하는 회사야?
회장님도 아는 사람입니다. 아, 하 정도라고.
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버려!
회사 지분의 오십일 퍼센트를 형주 앞으로 해주시고요. 김혁준 이사를 사장으로 선임해주세요.
여자와 남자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.